안녕하세요. 언어가 통한다고 해서 말이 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게임 모바일 어몽어스를 PC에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몽어스 PC 버전은 스팀에서 5,500원을 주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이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아끼고자 한다면 앱플레이어를 이용해서 PC에서 어몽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앱플레이어는 다양한 것들이 존재하는데 제가 오늘 이용해 볼 것은 바로 블루스택입니다. 다음 링크로 들어가서 블루스택을 다운받은 후에 설치를 해주세요. 링크 주소는 내용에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끝나면 블루스택을 실행시켜주세요. 블루스택을 켜보면 아시겠지만 모바일 환경과 비슷하게 나옵니다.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어몽어스를 다운받아주세요. 로그인하지 않은 분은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다운로드가 끝났다면 이제 앱을 실행해주세요. 처음에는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에 들어가서 언어를 변경해주세요. 녹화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키 매핑도 자동으로 되어 있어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귀찮게 키 매핑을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WASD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으며 이처럼 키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원하는 버튼을 만들고 싶다면 컨트롤 편집기에 들어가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해본 결과 키 매핑이 워낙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따로 추가하거나 제거할 것은 없었습니다. 스팀 PC 버전과 비교해봐도 손색 없을 만큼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스택을 이용해 5,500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아낀 돈에 조금 더 보태서 치킨 한 마리 뜯으면 배까지 든든하게 채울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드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래 키 매핑에 대한 설명도 하려고 했으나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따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그럼 모두 즐겨 마시고요.